진짜 열고 보는 건 아닌가 봐요.
아, 말 속으로. 자, 모의고사 8회입니다. 8회 114페이지입니다. 114페이지고. 일단 자신 있는 사람. 왜 지경씨는 왜 거기에 답지 안 적었어?
썼어요.
한번 줘봐요.
아니, 아니.
아, 줘봐, 줘봐, 줘봐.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줘, 빨리, 빨리. 아니, 아니, 빨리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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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아예 안 적었어요, 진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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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라도 한번 줘봐요. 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연습했는데.
빨리 줘, 빨리. 아, 이거 저 심장에서 내년에 또 볼 거야. 또 내 자소리 들을 거야. 자소리 듣지 마.
아, 그래서 각 문제마다 끝을 적어.
그리고 나서 그 산지 경매사 지금 저 윤행하고 저 정우 형님이나 구방 형님이나 부산에 조상훈하든지 전태행을 하고 한 6, 7명 만들잖아요. 거기에 지원하십시오. 돼가지고. 그게 가장 도움되는 거. 왜 이거, 밑에 나, 그렇죠. 형식 지금 잘 적은 겁니다. 지금 이거. <clears throat> 일단 이걸 보고 답을 이제 고민해 봐야 돼요. 그죠? 포상금은 56조, 59조거든요. 그걸 모르고 이제 이렇게 했다는 자체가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런 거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문제, 아니, 그리고 <clears throat> 누구야? 지경씨는 문제를 있잖아. 여기다가, 야, 앞에 있잖아. 앞에 한 칸에다가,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문제, 1번이면 1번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안을 들어가도 상관없어. 그렇지만, 고민을 좀 해보지. 그래야 문제가 눈에 딱 띄니까. 이거 폼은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지금. 답은 틀리지만. 윤자 변형은 56조하고 57조가 지금 대상입니다. 안 적어보려고 노력한 게 아주 그거 합니다. 그리고 나서 품질 인정, 그렇게 해서. 진짜 이거 폼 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몰라도 시간이 없어서 못 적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한 5줄 떼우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두세 줄은 적어야 됩니다. 그래야 기본 점수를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습관도 좀 들이시고. 형님은 정호이가 어디서 적은 거 몇 개 적었어요? 두세 개 한 적은 것들 주세요, 지금. 신도 나가게. 우뭇가사리. 예, 하여튼 이거 폼은 잘 나왔습니다. 일단 이게 좀 됐고. 자, 우뭇가사리란 것은 해조류의 홍조류 중에 우뭇가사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게 추가를 하는 거예요. 일단 개념의 문제에다가 우뭇가사리의 개념, 아니면 밑에다가 적든지. 그러고 나서 홍조류 중에 자연한천으로 한다. 이게 하나 딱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물어보는 이게 아니었으니까 그 다음에 다 빼가지고 답을 이렇게 딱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유전자 변형에서 왜 57조가 빠졌어요? 57조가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최대 200만원입니다. 200만원이고요.
그런 수산물의 사후 변화, 그리고 품질관리 준수. 예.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적어보는 거하고 머리에 제가 하도 얘기해가지고 뭡니까, 포상금 56조 57조라는 걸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적는 거하고는 57이 빠져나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57조는 거짓이고 56조는 표시사항을 위반했거든요. 그러면 표시사항 위반하면 과태료 5만원에서 1000만원 사이입니다. 그리고 나서 57조는요, 1억 이하의, 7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그거까지 적어주면 좋습니다. 한번 그죠? <clears throat> 볼게. 김영도 지금 안 보고 적었지, 답은.
네,
네, 뒤에 제 답이 틀렸어요. 이 책 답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서가 답이에요. 무슨 말인지 답 보고 오타다 이런 얘기도 하지 말고 그 답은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 답은 틀렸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김행도 지금 거기네. 56조, 56조 그렇게 말을 했는데 지금은 암기가 안 됐네요. 이거 진짜 나름대로 잘 적은 거예요. 잘 적은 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점수를 봐가지고 빨리 이렇게 답만 적고 즉 빠질 것인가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5점짜리는 서론, 본론, 결론을 좀 치중해 줘야 되고요. 근데 이런 것만 적어도 지금 다 대단한 거예요. 그렇지만 김행 같으면 여기서 5점짜리 같으면 개념 특징 같은 거 하나를 딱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시간 됩니다. 충분하게 연습해서는 됩니다. 다 안 보고 적었어요.
네, 다 안 보여요.
답인지는 나도 몰라.
네.
책 보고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우리 내년에 하는 후배님, 아까 전에 김밥 때문에 앞으로 김밥 6시 안에 되지만 여기는 적어놔고 여기 끝을 하나 적어야 되고 두 칸을 띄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문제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됐어요, 문제. 그리고 문제에다가 이거 키워드를 간단하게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습관을 들이십시오. 자, 내년이니까, 내년이잖아, 그죠? 그리고 왜냐하면 교수가 문제 3번하고 순서는 외웠지만 그래도 문제에다가 키워드 만약 물어보면은 3점이 뭡니까? 3번이 뭡니까? 전통식품은 3번은 우리 그거 아닙니다. 범인 아닙니다. 그래서 전통식품 이렇게 적어놨는 거예요. 우리 산지경매사는 했지만 이런 식으로 키워드만 하나 적어주고 답을 적어줘야 교수가 아, 어떤 답이다 이런 걸 알죠. 그런 식으로 좀 습관을 들이고 잘 적었어요. 이렇게 연습을 처음 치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의 수석은 윤행이니까 제일 마지막으로 반 겁니다.
아, 많이 틀렸어요. <laughs> 보니까 많이 틀렸네.
당연히 틀리지 뭐.
아니, 내 책이 답이 아니라니까.
예. 아니.
네, 이거 여기 있는 답은 답이 아니고 찾아가서 보는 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못하고 뭐 답을 맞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 내는 입장이니까. 그러니까 폼을 많이 잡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3점짜리, 3점짜리, 2점짜리, 3점짜리니까 이렇게 적어도 돼요. 자, 그거 보고요. 3점, 3점, 5점, 7번을 들어갔습니다. 7번에 문제 들어가면 이거는 하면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예.
7번은 5점짜리잖아요.
예.
그죠? 그러면은 2년, 4년, 4년. 맞아요? 이거 1년 이상이면 유효기간을 4년 내로 1년이 돼야 되는데 이거 왜 그래?
예.
이거 그렇게 됐어?
예. 틀렸네.
그러고 나서 이거 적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다 이 토시를 3년짜리 얼마고 4년짜리 전복하고 이런 거 적고, 그리고 CF 비교해가지고 원산지 표시에 아니다. 수산물 1억제.
예.
수산물 1억제 그것도 간단히 적어주면 좋죠. 3년, 10년, 5년, 그리고 나서 1년, 1년, 2년. 이거까지 간단히 적어주는 게 좋잖아요.
예.
그래서 같은 법이니까 우리는 잘 적었어요. 그 다음에 9번이 지금 그 5점짜리입니다. 네, 9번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예, 어쨌든 거 빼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3점 이상 되는 거는 고민해봐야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 답만 적어놨고 나 5점 받겠다 이런 거는 그 도둑놈 신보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봐가지고 임짜리냐 임짜리냐, 물론 점수가 있는 게 좋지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5점짜리다 그러면 5점짜리를 치중해서 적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잘 적었어요. 이렇게 안 보고 적었다는 자체가 지금 자신감이 생기겠다는 거예요. 안 보고 적어야 됩니다. 윤행은 지금 문제가 26을 들어가고 여기가 27분하고 바뀌었잖아. 무조건 윤행은 두 칸을 띄워야 돼요.
예.
나도 딱 보자고 어디까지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간 거야. 구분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칸을 띄움으로 해서 그 문제가 몇 번 몇 번 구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25번에 드립하고 잘 적었네요. 진짜 잘 적었습니다. 드립이란 것은 원래 해도 동결을 할 때 빙결정 때문에 빙결정이 이제 그 어체 내에 단백질 안에 딱딱딱 소속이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기존에 있는 단백질에 대한 어떤 보수성의 단백질 조직을 그 침투하는 거예요. 침투에다가 해동을 시키니까 빠져나오는 거죠. 빠져나오면서 원 단백질에 남아있어야 될 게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나도 이경희 교수 책을 좀 더 봐야 되는데 아직도 못 보고 있어요. 시간이 없어갖고. 그 드립량을 줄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경희 교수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급속 동결은 그대로 급속 동결했고 급속 해동을 해버렸기 때문에 유온 그 상태로 빠지긴 빠진다. 그렇지만 드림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완만 동결을 해야 된다. 왜? 이런 얘기 하면서 완만 동결을 하다 보면은 천천히 완만 해동을 하죠. 천천히 해동을 하다 보면은 수분의 어육의 성질을 그대로 단백질을 어체 내에 흡수하게끔 시간을 줘야 된다. 그러다 보면 완만 동결이, 완만 해동이 보수, 그러니까 드림량을 줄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명쾌하게 지금 머리가 안 들어가지고 보고 봐야 되는데 아직 못 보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잘 적었습니다. 야, 이하의 백도 한자로 적었어.
<laughs> 그냥 시간이 남았어요.
이야.
<laughs>
아,
<laughs> 나중에 이거 해가지고 이거 뭐야, 그거 올리세요. 그거 나중에 올려가지고. <clears throat> 자. 하나 더요. 나중에 또 시험 볼 거니까. 아, 유령은 한 장 더 줄게. 아, 너무 잘 적은 것 같아. 나머지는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한 장 더 가져가세요. 하나 또 좀 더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사회 문제를 저도 지금 만일에 사회 문제를 받았다고 칩시다. 이제 시험장에 가서 우차도 적어야 됩니다. 그것도 책은 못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죠? 자, 사회 문제에서 아까 말대로 우뭇가사는 우리 출제 범위가 아닙니다. 원래는. 그래서 그래도 냈고요. 한채 때문에 냈고요. 그 다음에 그 3번 전통식품 우리 출제 범위가 아닙니다. 일단. 근데 이제 우뭇가사리는 당연히 1번 해야 되고 전통식품은 아닙니다. 그래도 연놨습니다. 우리가 상품성 평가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사회 문제 중에서 2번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요. 물론 자, 그 5번도 보면 심의가 요번에 예상이 되니까 심의는 같이 봐두시고 5번요. 그리고 16번요. 아, 6번. 6번. 6번에 보면은 품질 인정 취소가 안 나왔습니다. 18조는 그 우리 김용회 시험 때 나왔습니다. 그 품질 인정 기간의 지정 취소. 근데 품질 인정 취소 개인이나 법인이 받아가지고 취소될 수 있는 건 안 나왔습니다. 6조가 안 나왔고, 그리고 5번은요. 6번 과입니다. 5번은 심의 때문에 좀 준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은 거의 뭐 최근에 나왔고요. 8번 32조 9조입니다. 32조 9항입니다. 그래서 32조에서 1항에서 9항까지 그 쫙 있습니다. 법정까지 봐야 되는데 9항 이렇게 해가지고 쫙 빵꾸 떼어놨거든요. 2차를 내려다가 그냥 서술형 안 내고 냈습니다. 그 32조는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9번입니다. 42조.
42조 2항대 43조 무효 심판하고 취소 심판하고 등록거절 심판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43조 무효 심판, 44조 취소 심판, 45조 등록거절 심판이 안 보이죠.
예.
어딘가 또 몰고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놓으면은 차라리 빵꾸로 내지 않겠나 해가지고 낸 겁니다. 그 다음에 12번은요. 12번은 1차 기출이었습니다. 12번은 1차 기출인데 한번 봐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5번입니다. 99조 100조 검정기간의 지정취소 안 나왔습니다. 여기가 동일한 사항으로 3년간 3년 이내에 4회 이상 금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거 적은 사람 계십니까? 네, 하여튼 그거 하시고요. 아직까지는 그 다음 넘어가고요. 17. 18번입니다. 관능검사에 아까 전에 그 식품공전에 관능검사 하는 게 있으시죠? 선상검사. 시각, 촉각, 후각 하는 거. 그 관능검사 방법입니다. 근데 눈동자 판정해래요. 성희씨, 눈동자 보면은 다른 거, 어육을 눈동자를 딱 째려봤어요. 어떤 상으로 특산보통으로 신선하냐, 부패냐, 이렇게 다 따지면 눈을 딱 째려볼 때는 어떻게 그 답을 적어야 돼요? 딱 째려봤어요, 우리 귀에.
눈동자가 투명하고 튀어나와 있어요. 아닌가요?
그러면 신선한가요? 신선한 거 맞겠네. 자신감 좀 가지세요. 근데 지금 오래된 거 딱 째려보니까 눈동자가 안 보여. 희물물해. 벌써 신선도가 떨어진 거죠. 예, 그런 식으로 고민하고 있는 걸 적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0번입니다. 20번 적은 사람 계십니까?
마취수송법이라는데 아니에요?
하루 수송 방법 중 특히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 그럼 뭐 그것도 그겠지 뭐. 하여튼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그 다음에요. 21번은 자기소와에 관계되는 겁니다. 염장물관법은 그 최근에 놓았고요. 좀 더 다시 하게. 그 다음에 한천의 제조 방법입니다. 23번 적었습니까?
예.
예.
압착탈수법 동결절항.
예, 한천은 노는 건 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25번이 빙결점입니다. 해동과 동결입니다. 이거는 제가 보완 다 할 겁니다. 급속 동결 최대 빙결점 있잖아요. 수분의 약 75, 85도, 5% 이상이 얼음이 덩어리가 생기는 온도 구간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5도 35분간 통과하는 것이 최대 빙결점이라 합니다. 그 해동은요. 해동도 똑같은 시간에 그 최대 빙결점을 통과시키면서 급속 동결과 급속 해동이 있습니다. 그 유효 이동인가 뭐 그런 용어가 있거든요. 그건 다시 이경희 교수 책을 봐가지고 보완하겠습니다. 제가 보완해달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저도 말을 하지만 놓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6번은 포중거래입니다.
포중거래 서대뱅어 우르게 포중거래입니다. 3, 10kg가 있는데요.
5, 10, 20.
빵꾸가 뭐예요?
빵꾸 두 개 해야 되는데 한 개밖에 안 했어요.
한 개밖에 안 줬어요?
네.
빵꾸 두 개가 돼야 되는구나. 원래 이제 뭐예요?
3, 5, 15.
3, 5, 10, 15, 20, 10, 20.
3, 5, 10, 20까지 있는 거예요?
3, 5, 10, 20. 그죠?
예. 그래서 20만 줬군요. 하나만 돼가지고. 근데 밑에 빵꾸는 한 개인데 밑에 답은 두 개인데요.
그러니까 빵꾸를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laughs> 10년대.
그 다음에 이제 유통구조는 이번에 4단계는 반드시 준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바지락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해석을 들어가 볼게요.
4단계는 3, 5, 10.
아씨, 등급 규격은 이렇게 빵꾸 나왔으면 좋겠네. 이거 공통 규격이 자꾸 헷갈려가지고.
다 저도 오늘 또 틀렸어요.
아, 또 틀렸어요?